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건국의 걸림돌 공산폭동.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건국의 걸림돌 공산폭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공산주의 혁명의 전략 중 공산주의자들의 폭력성과 잔인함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폭동입니다. 폭동이란 많은 사람이 특정한 권위, 재산, 사람에 대하여 폭력 행위를 일으켜 사회의 안전과 질서를 어지럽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해방 후 공산주의자들은 한반도에 공산 정권을 세우기 위해 크고 작은 공산 폭동을 일으켰는데 그중 대표적인 폭동이 대구 10월 폭동과 제주 4.3 폭동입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는 이 공산 폭동을 민중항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어쩌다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바로 철저한 역사 왜곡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대구 10월 폭동과 제주 4.3 폭동 모두 한반도 공산화와 자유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할 목적으로 자행된 공산주의 폭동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의 걸림돌 공산 폭동의 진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방 후 소련은 한반도 공산화를 위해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1945년 8월 24일부터 38선을 봉쇄하여 한반도를 두 동강 낸 소련은 김일성을 내세워 북한 공산화에 착수했습니다. 1946년 2월 8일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조직되면서 사실상 북한은 이미 공산화를 마친 셈이었습니다. 소련은 신속한 한반도 전체의 공산화를 원했고 남한 내 공산주의자들은 소련의 지령에 따라 남한에도 공산 정권을 수립하기 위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여운형을 중심으로 결성된 건국준비위원회가 공산주의 정부 수립에 시동을 걸었고 박헌영이 서울에 등장하면서 조선공산당을 재건하고 미군 주둔에 앞서 공산 정권으로 임시정부를 승인받으려고 1945년 9월 6일 밤 조선인민공화국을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미군정 사령관 하지 장군은 정부인 것처럼 행세하는 정치단체의 활동은 어떤 경우든지 모두 불법적인 활동으로 취급할 것이다라며 12월 12일 조선인민공화국을 부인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일로 조선인민공화국은 사실상 해체되었고 박헌영을 비롯한 공산주의자들이 꿈꾸던 남한 내 공산정권 수립은 물거품이 되었죠. 조선공산당 총비서 박헌영은 미군정의 눈을 피해 남한의 공산정권 수립을 위한 활동자금 마련이 시급했는데 때마침 그들에게 활동자금을 마련할 묘책이 생긴 것입니다. 바로 위조 지폐를 찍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서울시 중구 소공동에 소재한 근택 빌딩에는 일제시대 총독부에서 조선은행권을 인쇄하던 조폐공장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조선공산당 본부와 공산당 기관지인 해방일보의 사무실로 사용했습니다. 조선공산당은 인쇄소의 이름을 조선정판사로 바꿔 해방일보를 인쇄했죠. 당시 인쇄소에는 100원권 지폐를 인쇄하다가 중단한 상태였는데 관리가 허술해서 인쇄공으로 있던 김창선이 인쇄판 일부를 가지고 있다가 공산당의 지령하에 위조 지폐를 만든 것입니다. 그들은 1945년 10월 20일 위조 지폐 발행을 결의하고 1946년 2월까지 총 6차례에 걸쳐 심야와 새벽 시간대를 이용해서 위폐 1200만 원을 인쇄했습니다. 당시 신문기자 월급이 600원이었는데 약 1666년치의 분량의 거액으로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다니 남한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기에 충분했죠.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조선 정판사 사건입니다. 1946년 5월 4일과 5일 중부경찰서에서 일당 7명을 체포했고 이들의 자백으로 7일에는 관련자 14명을 체포했습니다. 이 사건을 보도한 신문의 보도 내용을 보면 위조 일당 16명 전부가 공산당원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러나 조선공산당에서는 5월 17일 성명을 발표하고 구속된 사람들은 공산당원이 아니라고 변명했지만 위조 지폐를 만들기 위해 사용했던 도구와 압수된 증거, 그리고 범인들의 진술이라는 진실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 일로 미 군정청은 박헌영을 비롯한 조선공산당 주요 간부들에 대한 체포령을 내렸고 공산당 활동에 대한 불법화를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조선공산당 박헌영은 뻔뻔하게도 미군정에 대항하겠다며 신전술을 발표하여 더욱 급진적인 살상을 서슴지 않는 무력투쟁, 즉 극좌 폭력 투쟁을 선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미군정에 협력하여 왔으며 미군정을 비판함에 있어서는 미군정을 직접 치지 않고 간접적으로 미군정을 비판하였으나 앞으로는 우리가 이런 태도를 버리고 미군정을 노골적으로 치자. 지금부터는 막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정당방위의 역공세로 나가자. 테러는 테러로, 피는 피로써 갚자. 정말이지 뻔뻔하기 그지없는 말입니다. 위폐 사건으로 합법적인 조치를 받는 것을 마치 억울한 공격이라도 당한 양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네요. 조선공산당의 신전술은 소련 스탈린으로부터 박헌영에게, 그리고 그 실행은 전평이 맡았습니다. 그들의 신전술은 크게 파업선동과 테러로 나누어 남한 내의 혼란을 극대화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신전술 선언으로 조선공산당의 조직력과 투쟁 실력을 구체적으로 보여준 처음 사건은 1946년 9월 총파업 폭동이었고, 신전술의 테러 전략의 가장 첫 사건이 대구 10월 폭동입니다. 물론 그 전에도 몇 차례 폭동은 있었지만 대구 10월 폭동은 공산주의의 악랄하고 잔인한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는 한반도 최초의 조직적 공산 폭동으로 소련의 지령을 받은 박헌영의 주도로 일어난 것입니다. 대구 10월 폭동은 공산주의자들의 거짓 선전 선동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전평 경상북도 평의회 위원장 윤장혁은 사람들에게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대구시청 앞에서 쌀을 배급해준다. 쌀 배급받으러 가자 라며 사람들을 선동해 부녀자 약 1000여 명이 대구시청으로 몰려갔습니다. 그러나 시청 앞에 모여든 사람들이 듣게 된 소식은 쌀 배급이 취소됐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역시도 윤장혁 일당의 계략이었죠. 해방 후 한반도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쌀값이 폭등한 데다 쌀 매점 매서까지 더해지면서 일반 시민들의 삶은 고통 그 자체였기 때문에 공산주의자들의 거짓 선전선동은 제대로 먹혀들었죠. 공산주의자들은 화가 난 군중들을 선동해 시청 정문과 유리를 부수게 했습니다. 그리고 10분 거리인 경북도청으로 군중을 유도해 시위를 이어나갔고, 전평이 있는 대구역 광장에서는 쌀을 달라, 박헌영 선생 체포령을 취소하라는 구호를 외치고 적기가와 해방의 노래를 부르며 수천의 노동자와 시민들이 합쳐져 시위가 격렬하게 번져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군중이 경찰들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했고 경찰은 위협 발포를 했는데 시위대 한 명이 총에 맞아 숨지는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군중은 흩어져 돌아가고 시위가 진정된 것 같았지만 다음 날 대구 의대 재학 중이던 조선공산당 비밀당원 최무학과 4명의 학생이 시신 한 구를 가지고 사람들 앞으로 나와서 이 시신이 어제 경찰에게 억울하게 죽은 그 노동자입니다 라고 사람들을 선동했고 이내 사람들의 마음에는 경찰에 대한 분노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 시신은 전날 죽은 노동자가 아닌 대구의대 해부학 실험실의 해부학 실험용 시신이었고 최무학이 그 시신을 훔쳐나와 사람들을 선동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한 것뿐이었습니다. 그 전략은 제대로 적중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노동자, 시민, 학생들을 선동했고 공산주의자들의 폭동은 노동자, 시민, 학생의 3자 연대 폭동으로 이어졌습니다. 공산주의자들에게 선동된 사람들은 대구경찰서로 몰려가 살인경찰을 처단하라, 경찰은 무장을 해제하라 외치며 경찰서를 에워쌌습니다. 사실 폭동에 가담한 사람의 대부분은 공산주의자의 선동에 속아 얼떨결에 그 자리에 서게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번 선동된 군중은 폭도로 변해 경찰과 대치했습니다. 폭도들은 경찰이 무장을 해제하면 자신들도 해산하겠다고 소리쳤습니다. 어이없게도 대구경찰서 서장 이성옥은 폭도들의 말을 믿고 경찰들의 무장 해제를 지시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폭도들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경찰서로 몰려와 무기를 탈취하고 약 100여 명의 죄수를 석방하고 대구경찰서를 점령해버렸습니다. 그런 심각한 사태가 벌어지자 미 군정은 10월 2일 오후 6시 대구에 계엄령을 선포한 것입니다. 대구 경찰서를 장악하고 무기를 빼앗은 폭도들은 경찰과 그 가족들 그리고 우익 인사들을 학살하기 시작했습니다. 공산 폭도들의 만행은 차마 입에 담기조차 처참했습니다. 경찰관의 집을 습격해 경찰관의 부인과 세 자녀를 잔인하게 학살하고 60대의 노모마저 몽둥이로 내리쳐 살해했습니다. 과수원을 운영하던 농부의 집에 들어가 농민을 착취했다며 낫과 곡괭이, 도끼로 가족 11명을 처참하게 살해하기도 했습니다.
달성경찰서를 습격하여 경찰관의 얼굴과 몸을 칼로 도끼로 난자하고 사지를 절단하는 만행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폭도들의 공격 대상은 경찰관만이 아니었습니다. 달성공원에서는 무고한 일반 시민들을 학살했고 집들을 불태우기도 했죠. 폭도들은 대구뿐만 아니라 왜관, 상주, 영천경찰서, 그리고 자양, 화산지서를 습격해 경찰관을 죽이고 생매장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의 만행은 말로 표현하기 힘들 만큼 잔인했습니다. 총으로, 죽창으로 사람들을 죽이고 살아있는 사람을 생매장하고 물속에 수장하고 사지를 절단하고 불태워 죽이고 자동차에 산 사람을 매달아 끌고 다니고 나무에 매달아 죽이는 등 온갖 방법을 동원해 사람이라면 도저히 할 수 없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대구 10월 폭동으로 대구 시내에만 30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고 대구 인근 경상북도에도 약 200여 명이 넘는 희생자가 나왔습니다. 대구 10월 폭동의 여파는 대구 경북 지역뿐만 아니라 전남, 전북, 경기, 강원, 전국 73개 시, 도, 군까지 확대되어 경찰관 200여 명을 포함하여 약 1,000명이 사망하고 3,600여 명이 행방불명, 26,000여 명이 부상당하는 처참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누가 이 폭동을 주도했는가입니다. 대구 10월 폭동은 대구 시민의 자발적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지령에 의해 대구 지역 공산주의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인 작전이었습니다. 그들의 몸통은 바로 소련의 스탈린입니다. 스탈린은 북한에 파견한 소련 군정 스티코프에게 지령을 내리고 스티코프는 조선공산당 총비서 박헌영에게, 그리고 박헌영은 전평에 스탈린의 지령을 전달해 전평이 행동대장이 되어 이 끔찍한 대구 10월 폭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대한민국은 대구 10월 폭동을 민중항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대구 10월 폭동이 민중항쟁이 아닌 공산주의 폭동이라는 명백한 증거가 있습니다. 북한에 주둔했던 소련 군정 스티코프의 일기입니다. 소련을 대표하여 북한에 와 있던 스티코프는 매일의 일들을 자세히 기록한 일지를 남겼고 소련이 무너진 후 스티코프의 그 기록이 세상에 공개되었죠.
이 문건을 보면 대구 10월 폭동이 스탈린과 소련 공산당의 지시에 따른 아주 계획적인 공산주의 폭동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남조선 파업 투쟁에 대해 다음과 같은 지시를 내리다로 시작하는 1946년 9월 28일의 기록에 의하면 10월 폭동을 일으키기 전 파업을 주도하고 공산 지도자들에 대한 체포령을 철회하도록 요구하라고 합니다. 그 당시 조선 정판사 사건으로 박헌영과 조선공산당 주요 간부들에 대한 체포령이 내려졌었죠. 그래서 대구 10월 폭동 당시 대구역에 모인 사람들 사이에서 박헌영 선생 체포령을 철회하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남한에서 9월부터 시작된 파업에 관한 보고를 누구에게 하나요? 스탈린입니다. 이런 증거를 보고도 대구 10월 폭동이 민중항쟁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 대한민국의 국민이 맞을까요? 대구 10월 폭동은 소수의 공산주의자들이 사람들 속에 숨어들어 거짓 선동으로 일반 시민들과 공권력을 이간질하고 사람들의 분노를 자극해 폭동에 참여하게 만든 공산주의 선전선동 투쟁 전술을 아주 정확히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자, 이제 대구 10월 폭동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0월 폭동은 대구 시민 스스로 일으킨 항쟁이 아니라 소련의 스탈린으로부터 북한을 거쳐 조선 공산당 그리고 전평에 전달된 지령에 따라 일어난 계획적인 폭동이었고 기획자는 스탈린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시위의 명분으로 사회적인 문제를 이용하는 것처럼 대구 10월 폭동에서는 쌀값 폭등과 쌀 배급 문제를 부풀려 사람들을 분노하게 했습니다. 세월호라는 이슈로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리고 대통령 탄핵까지 몰고 간 그것과 너무 흡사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시위의 명분을 확보한 공산주의자들은 거짓 선전선동으로 공권력과 일반 시민이 반목하게 하고 시위를 확산시켜 공권력의 개입을 유도하여 희생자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공권력에 대한 분노와 갈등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분노를 폭력으로 표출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선동된 사람들은 경찰이 먼저 우리를 공격했잖아. 왜 우리만 참아야 해? 라는 말에 속아 몽둥이와 도끼를 들고 명분도 없는 학살의 도구가 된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 공산주의자들은 아주 은밀하게 그리고 열심히 역사 왜곡에 몰두합니다. 그리고 그 왜곡 작업이 끝나고 나면 이 끔찍한 폭동을 민중항쟁으로 둔갑시켜 그것이 진실인 듯 계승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언컨대 대구 10월 폭동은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모든 공산주의 폭동의 원조이자 모델임이 분명합니다. 멀지 않은 과거를 되돌아보면 대한민국의 분열을 조장하고 혼란에 빠뜨린 많은 사건들이 대구 10월 폭동과 너무나 닮아있다는 것에 소름이 끼칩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이 일이 아직도 진행 중이라는 것입니다. 2016년 10월 1일 대구에서 전국 노동자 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때 그들이 외쳤던 구호는 9월 총파업, 10월 민중항쟁 70주년 정신 계승이었습니다. 1946년 대구 10월 폭동과 그보다 앞선 9월 총파업의 정신을 자신들이 이어간다는 것이죠. 공산폭동, 대구 10월 폭동의 정신을 계승하겠다는 사람들은 정말 세월호 이슈로 거짓 선전선동을 하고 공권력과 국민을 갈라놓았습니다. 그리고 정권을 바꿔버렸고 5년이라는 시간 동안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거의 다 파괴해버렸습니다. 대구 10월 폭동은 자유 대한민국의 건국을 방해한 한반도 최초의 조직적 공산주의 폭동으로 지금까지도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공산주의 폭동의 원조임을 기억해야 합니다.